안녕하세요 여러분. 각자의 신명으로 제자의 길을 가시는 육천전환 삼천진중에 왕래하시는 여러 신도분들, 자, 무슨 정성이든 전안에 오셔서 촛불을 켜지요, 향을 꽂지요, 자, 물을 딸지요. 세 가지를 꼭 하고 기도를 하시던 산신기도를 하시던, 아니면 나의 조상의 한을 풀어서 뭘 하시든 나의 소원을 비시든 오실 때 누가 따라오시냐면 본인들, 예를 들어서 이영이가 순화당에 왔다. 그러면 이영이를 따라서 조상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 조상님의 기운을 통해서 본인의 점사를 보는 거예요. 그게 신이에요. 그러면 초는 왜 켤까요? 향은 왜 켤까요? 물은 왜 딸까요? 맑은 물에 신령님이시든 조상님이시든 앉으셔서 향길, 향의 길이에요. 향의 냄새, 길을 따라서 오시라고. 자, 오시는데 어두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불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초를 켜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님도 오시고 조상님도 오시는 거예요. 거기에 그 큰 어르신들이, 남의 조상이지만 큰 어르신들이 오셨고, 또 저희가 모시는 천신, 용신, 산신, 명패를 가지고 오신 조상 신령님이 저의 행사를 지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돌봐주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 공사에 제자가 사심이 나서 함부로 하고, 또 1,000만 원밖에 없는 사람, 5천만 원밖에 없는 사람을 5천을 빚을 내서 1억짜리 굿을 하고, 뭐 100억, 2억, 뭐 몇백억, 1억짜리, 2억짜리 해도 상관없어. 돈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제자의 사심이 들어가서 이렇게 지금 이슈가 되게 무당들이 욕을 먹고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적법으로 가려고 다 노력을 하시겠지요, 제자들이. 근데 그 말을 왜 하느냐, 이렇게 어른들이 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작두로 지금 얘기를 해봅시다. 이게 작두예요. 작두날이에요. 작두날 여러분도 다 탈 수 있어요. 저만 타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탈 수 있어요. 증거는 나왔잖아요. 그 뭐뭐 방송국의 그 작가님인지 PD님인지 여자분이 작두에 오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반인도 탈 수 있는 것을 그 작두를 몇천만 원 내고 작두 굿을 시킨 무당은 다 가짜다. 그거는 빙상의 일각이에요. 그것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옛날에 보니까 그 강호동 그 사회자가 나와서 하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 우리나라에서 재주꾼들이 참 많더라고요. 돌 묘한 것도 세우고 뭐 정말 저도 그 프로그램을 보고 놀랬어요. 오, 저렇게 뾰족한 것도 세우고 저렇게 울퉁불퉁한 것도 세우고, 그것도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뛰어다니면서 그걸 세우는 거야. 균형을 잡으면서. 우리 못 세워요.
무당들 그렇게 못 세워요. 그거를 사슬 세운다, 작두 탄다 이러는데 사슬도 그만큼 못 세우고 작두도 그만큼 잘 못 타요. 무서워요. 그거 날카로운 칼을 타서 내 몸을 맡기고 타는데 신이 아니에요. 신을 실린 제자지. 그런데 여러분이 거기에는 빈 구멍이 있어요. 모르는 게 있어요. 자, 작두를 타요. 일반인이. 막 칼을 막 너무너무 날카롭게 사슬을 세워서 쑥쑥 나가게. 나갈 수 없는 것까지 나갈 수 있고 나무도 툭툭 잘라지고 이렇게 갈았다고 합시다. 그 칼을 탔다고 합시다. 그럼 그거는 기능 재주예요. 기능이에요. 재주, 쇼맨십, 행사, 재밌거리. 자, 작두에 용장군이라고 용궁에 장군님이 계셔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작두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제자가 작두를 눌려서 실려서 작두신 장군님을 실려서 작두에 올라가요. 올라가서 작두 타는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 못하는 작두를 타는 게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방패와 성으로 막아주잖아요. 백성을 살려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집에 환자가 있어서 왔어요. 관재가 있어서 왔어요. 돈을 벌기 위해 사업이 잘 되게 하기 왔어요. 뭔가의 의문점, 뭔가를 더 올리기 위해서 진단을 받고 제자한테 어느 가정에 어느 각각의 신명의 제자들한테 진단을 받고 우리가 굿을 하든 치성을 하잖아요. 개중에 작두굿도 있지요. 그러면 그 집에 우한과 가한과 나쁜 것을 성에다가 이렇게 모시듯이 이렇게 안전한 곳에다가 그 제갓집 의뢰한 사례자를 놓는 뜻으로 성이 되는 거예요. 작두라는 것은 성이 되는 거고 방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나쁜 곳이 침범하지 말라는 뜻으로 작두날에 오르는 거예요. 방패, 막아준다는 뜻으로 작두를 타는 의미가 중요하지. 대신 작두 탈 때 쏜살같이 올라가잖아요. 화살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천천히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다 죽잖아요, 백성이. 그러니까 장군을 놀면서 작두에 쏜살같이 올라가야 돼요. 그 PD처럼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일반인이 올라갔을 때는 더 날카로운 곳에 올라가더라도 쇼맨십 행사 볼거리로 있지만 제자가 올라가는 작두는 살, 외적으로부터 막아주는 안전한 벽, 방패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성의 역할을 해요. 우리 장군님들이 백성을 다 안전한 성으로 피난시키듯이 신에서 다 안전하게 해준다고 가리마개를 딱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작두를 타는 거기 때문에 나라하고는 상관도 없을 뿐더러 본인들이 일반인들이 작두 타는 거하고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천문 같은 돈을 줘서 정성을 해놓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작두를 왜 무당이, 무녀가, 신녀가 왜 타는지 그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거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곡해하고 가짜니 사입이니 이런 말은 안 하실 거잖아요. 또 공부하시라고. 공부하시고 가시라고. 그래서 아르바리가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수나당입니다.